짜리 1리터하고 조금 더 했을 때 200 정도 딱 나오더라고요. 그건 아까워서 못 먹기도 해요. 그런 걸 쓰게 되면은 다른 설탕, 가공 설탕이나 이런 걸 안 써도 돼요. 전 제가 지금 이제 뭐 선택하려는 거 될 수 있으면 가공을 덜한 거 이런 걸 가지고 선택하면 좋은데, 근데 이제 그걸 너무 많이 끓이니까 이제 안 끓인 당을 찾고 싶은데 이제 그런 걸 다음에 이제 몇 가지가 선택이 되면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하는 거는 여러분 보시면은 요렇게 이제 생 바나나를 요렇게 이제 껍질을 깠어요. 자, 요렇게 식초가 나와요. 식초가 나오는 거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또 한 개 이제 오늘 실제로 이제 몇 가지가 돼요. 그러니까 요렇게 된 거 세 가지가 나오도록 만드는 게 오늘 그거예요. 뭐 식초 한 개만 보고 가면 간단하게 끝나지만은 그거보다는 좀 더 여러분들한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좀 막 여러 가지로 이제 일을 좀 벌렸어요. 자, 여기 요걸 갖다가 그 식초 만드는 거 하나 하고, 여기 보면 이 뚜껑이 열렸네. 자, 여기 보면은 요렇게 이제 식초 만드는 거에서 시간을 줄여 가지고요. 이거 이제 하루 정도 둔 거거든요. 하루 정도 두면 여기 막 이게 발효가 돼 있어요. 여기 이제 이거 원액이거든요. 그 요 소스가 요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소스는 빼가지고 쓰고요. 요걸 활용해서 잼을 만드는데, 여기에 잼인데 이게 이제 생잼이에요. 나중에 한번 드셔보세요. 요걸 가지고 오늘 이제 여러분들 빵도 사놨어요. 빵에 발라가지고 저거 먹는 거 하고요. 요걸 또 어떻게, 요 생잼은 요 생잼대로 하고요. 요거는 완전히 살아있는 거겠죠. 이거를 드시면은 화장실은 여러분들이 그냥 장에 맡겨놔도 돼요. 여러분들이 애쓰지 않아도 장에 알아서 화장실을 보내줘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 하면은 요렇게 발효된 거를 활용해 가지고 일반 잼을 만들어내고, 그 색깔이 어떻습니까? 색깔이 좀 거무튀튀하게, 그죠? 맛은 이쁘지 않게 보여요. 그죠? 근데 요걸로 하게 되면은 노르스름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발효된 걸 사용하니까 요 색이 나와요. 이거는 발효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건강한 잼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세 가지 만드는 걸 작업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세 가지 만드는 거 박순아 선생님이 설명을 하는데 혼자 하기에 양이 좀 되게 많거든요. 제가 바나나에 대해서 조금만 설명을 드리고 하겠습니다. 자, 바나나가 이렇게 좋을 수가 이랬습니다. 바나나는 달고 시원하다. 달고 이제 양성입니다. 시원한 성격을 가지고 있고, 성질을 가지고 있고, 폐와 위경으로 귀경한다. 그러니까 폐와 위장을 좋게 만드는 역할을 한다. 어느 체질에 좋을까요? 이래 되면 시원해요. 화체질, 금체질한테 좋은 게 바나나가 돼요. 자, 효능을 보면 청열, 이 열을 식혀주는 거, 윤폐 활장, 폐를 윤택하게 하고 장을 활동, 그러니까 활동적으로 만들어주고 이게 활력 있게 해주는 거, 또 뭡니까? 장이 잘 움직이게 만들어주는 거. 이게 바나나 식초를 즐겨 마시면은 변비 걱정 안 해도 되는 이런 것도 있어요. 자, 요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해독하는 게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 주치는 주로 지가 이제 치유작용을 하는 거다 이렇게 했죠. 번갈. 이게 번갈은 가슴이 답답하고 뭔가 이렇게 막혀 있는 듯한 느낌, 갑갑한 거 이런 걸 풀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폐열조해, 폐열을 없애주고, 조해는 뭐냐면은 그거 가래가 나오는 게, 이게 해가 가래거든요. 가래인데 가래가 열을 가져 있는 가래가 조해예요. 예, 요거 말을 조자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래도 저 사람 딱 보면 열이 있어서 나오는 가래인가 냉이 있어서 나오는 가래인가 그게 구분이 돼요. 열이 있어서 나오는 가래는요, 찐득하고 떡떡 들러붙어요. 그리고 냉이 있어서 나오는 가래는 묽어요. 묽으면서 맑아요. 근데 잘 떨어져요. 근데 이제 아침에 혹시 어르신들 같이 사시면은 그걸 알 거예요. 악 하잖아요. 악 해가지고 뱉죠. 그래 탁 뱉으면은 떡 들어붙고 색깔이 진하죠. 예를 들어서 그런 거는 담이에요. 담. 이 담이라는 거는 이제 피가 이제 피를 걸르고 이제 좀 뭡니까 이제 열이 들어가면서 이제 염증이 생겨가지고 붙어 나온 거거든요. 그런 거거든요. 그런 거는 삭혀서 없애줘야 되는데 그게 잘 삭지를 안 해서 그렇게 나온 거거든요. 그거는 이제 열담이라 그래요. 그래서 그 침을 뱉거나 가래를 뱉거나 뭐 이런 거를 해도 그런 게 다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침 딱 뱉어보고 이 침이 뭐 열이 나서 생긴 건지, 여러분들 혹시 그 감기 끝에 있죠. 감기 끝에 막 찐득하면서 색깔도 누런 거에다가 있죠. 막 이런 그런 가래가 나오면 거는 이제 열이 뭉쳐가지고 빠져나오는, 그런 게 빠져나오면 그 뒤로는 좀 나아가는 그런 거죠. 그죠? 그게 속에서 이제 작업을 해서 우리 그 뭡니까 면역계들이 작업을 해서 내보내는 그런 거죠. 자, 대변 비결. 이렇게 대변이 딱딱하고 이제 뭉쳐 있는 걸 갖다가 풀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화체질이나 금체질이 변비가 있을 때 이걸 먹는데, 이거 생거 먹는 거는 생거 먹는 거하고 요래 발효해서 발효째 먹는 거하고 비교를 하지 말아요. 어느 정도로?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발효된 게 좋다는 그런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워낙 달다 보니까 밥 실컷 먹고 이거 실컷 먹고 이러면은요, 어떤 일이 생길까요?
예, 쪄요. 그러니까 밥을 <laughs> 그 탄수화물 먹는 것보다는 해조류 먹고요. 지난번에 제가 해조류 야구르트 얘기를 했나요? 예, 예. 해조류 그런 거 먹고 이걸 갖다 요구르트 있죠. 그게 치즈, 이게 그거 그릭 치즈증 정도로 그거 만들어 가지고요. 걸쭉하게 만들어 갖고 얘 넣어 가지고 섞어 먹고요. 이러면은요, 변비 별로 안 걸립니다. 자, 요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치창출혈, 이게 뭐냐면 치질로 인한 출혈을 치창출혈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게 보면 비허로 인해, 비장이라는 게 뭐냐 하면은 췌장 이런 거 있죠. 예, 이런 거 비허, 비장, 소화 기능이 이제 허하다는 거죠. 비허로 변이 묽은 사람은 주의한다. 변이 있죠. 이렇게 변이 장의 모양으로 이렇게 굵게 나오지 않고 맨날 헛 나오면 다음에 이제 언젠가는 똥 이야기를 좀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매일 변하고 난 뒤에 똥 검사를 해야 돼요. 내가 여러분들을 베기도 싫어가지고 보지도 안 하고 어떻게 합니까? 그냥 눌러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죠. 아닌가요? 맞아요. 자, 나는 맨날 변을 보고 변을 본다! 누구 본다! 손 들어보세요. 예. 보시네. <laughs> 보는 건 잘하는 거예요. 봐야 돼요. 보고 오늘은 어떤 모양일까? 어떤 색깔일까? 또 이제 깔아앉았을까? 떴을까? 예, 토끼똥인지, 안 그러면 사람 똥인지, 이런 걸 <laughs> 구분을 하셔야 돼요. <laughs> 토끼똥은 무슨 말인가 아시죠? 예, 이런 거 떠글떠글 그런 거가 나오면 별로 안 좋죠. 그죠? 그래서 변이 이렇게 딱 나오는데 확 깨지죠. 있죠. 그런 거는 지금 장이 안 좋은 상태예요. 근데 변비하고 그렇게 묽게 내 쏟아지는 거하고 진짜 두 개가 별로 안 좋은 거거든요. 그 누가 그래요? 아이고, 묽어도 좋으니까 그냥 막 변비 안 걸리고 쌌으면 좋겠다 이러는데, 묽은 사람은요, 뭐 좀 이러면은요 바빠져요. 왜? 다리 꼬고 뛰기 시작해요, 그때부터. <laughs> 그러는데 멀리 있으면 이제 일이 곤란해지는 이런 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은근히 기저귀 차고 다니고 이런 거가 있습니다. 그런 거가 있으니까 변이 너무 묽어도 곤란해요. 자, 갈증으로 괴로울 때 폐열로 인한 마른 기침에 좋고 열을 식히고 장을 미끄럽게 하여 배변에 도움이 됩니다. 열대 과일이라서 몸에 열이 많은 사람에게 잘 맞고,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 중에서도 몸에 열이 많은 사람과 대장의 열로 인해 변비가 있는 사람에게는 매우 좋은 것이다. 식이섬유와 펙틴이 많아서 단단한 변을 무르게 해주고 콜레스테롤과 지방 감소에 효과가 있다. 그러나 당과 칼로리가 너무 높아 많이 먹으면 살찐다. 하루에 1개에서 3개 정도는 좋지만 대신 다른 간식은 줄인다. 그래서 우리가 거꾸로 다이어트를 제가 얘기한 적이 있나요? 다이어트를 한다고 하면서 먹을 거 다 먹고 과일 많이 먹고 이래 하는 거는 쪄요. 어떻게 하냐면 제가 이제 저희 어머니 고혈압 때문에 옛날에 한 5, 6년 전에 이제 고혈압을 잡아주기 위해서 거꾸로 다이어트, 살을 좀 빼야 되겠다, 배살을 빼야 되겠다 해갖고 저희 어머니가 한 10kg 가까이 뺐어요. 45일 만에 10kg를 뺐거든요. 그러니까 나이 든 사람한테 너무한 거 아니냐 이러시더라고요. 허리에 힘이 없어가지고 기운이 안 생긴다 이러더라고요. 그래가 조금 더 찌워가지고 4kg 정도 더 올려줬어요. <laughs> 그런데 그때 한 게 뭐냐 하면은 제일 먼저 과일을 먹어요. 과일을 먹고 이제 과일 먹고 그 다음에 채소를 먹어요. 그 다음에 밥 먹자 그러니까 배가 불러서 못 먹겠다 이러더라고요. <laughs> 그래 꼭 고기를 먹을 사람은 조그마한 밥 한 두어 숟갈 먹고, 그러니까 가족 전체가 어떻게 됩니까? 살이 전부 다 <laughs> 빠지는 거예요. 그런 일이 생기더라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이제 사실은 이제 그 탄수화물을 좀 줄이게 되고 이러는데 거기에 이거 바나나는 많이 안 들어가요. 그 뭐 사과 이렇게 섬유질이 좀 많은 거 있죠. 그런 게 좀 많이, 많이 들어가요. 예, 이렇게 되는데 이제 그런 식으로 거꾸로 다이어트를 여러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돼요. 그럼 이제 주로 중간에 먹어야 될 거는 꼭 끼워야 될 게 뭐가 있냐면은 바다 해조류 있죠. 그러니까 미역, 다시마. 미역은 겨울에 좋죠, 그죠? 그런데 요즘 겨울에만 먹을 수 있나요? 아니죠. 언제도 먹을 수 있습니까? 계절 안 따지고 먹죠. 어떤 겁니까? 마른 미역 사가지고 얼마든지 먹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하루에 3개 정도를 섭취하면 칼륨으로 인해 뇌졸중 위험을 24%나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나왔고 혈압 조절도 해준다. 그러니까 화체질, 금체질의 혈압에 바나나가 참 좋다. 바나나 나올 때 바나나 많이 드세요. 자, 그러면은 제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실습하는 거를 한번 쭉 읽어보고 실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바나나 식초 만드는 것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잘 익은 거 해야 되는데 오늘은 좀 싱싱한 걸로 <laughs> 준비했습니다.
예.
껍질 벗긴 바나나 1kg, 그 다음에 원당은 120g, 그 다음에 유인균은 3TS, 천일염 6g, 생수 200ml 해주시면 되고요. 만드는 거는 일단은 바나나 껍질을 벗기고 아주 얇게 접여줍니다. 그런 다음에 볼에 이제 그 접인 바나나를 담고 원당과 천일염을 넣어서 으깨듯이 버무린다. 그 다음에는 생수 약간 하고 유인균을 넣고 골고루 섞이도록 한 번 더 버무려 줍니다.
그 다음에 4번은 발효 유리병에 그 소독한 발효 유리병에 바나나를 담고 30에서 38도씨에서 7 내지 14일간 발효해서 바나나 액이 빠져나오면 알코올이 되죠. 술이 됩니다. 그러고 나서는 이제 술이 됐는지 확인을 하고 술과 건더기를 분리합니다. 그 다음에 6번 바나나 건더기를 분리해낸 바나나 술에 그 원주에 30% 정도 생수를 붓고 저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분리된 거기다가 이제 온도를 조금 낮춰서 25에서 34도씨 정도에 두고 수시로 뚜껑을 열고 공기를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제 맛있게 식초로 되어 가겠지요. 그러면 초막이 조금 생기는데 그때부터는 이제 식초가 되어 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팁이 있는데요. 팁은 이건 아까 이제 그 쌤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반점이 있는 게 강도가 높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가지고 사용하시면 좋고, 그 다음에 그게 이제 당이 좀 높기 때문에 그럴 때는 그 원당 비율을 조금 줄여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활용, 두 번째로 되어 있는 거는 우리가 이제 활용하는 건데요. 이것도 말씀하신 겁니다. 참 요거트 우리 만들 줄 아시죠? 거기다가 요거는 요런 거는 이제 좀 짧게 발효를 해서 3일 정도 발효를 해서 그 참 요거트하고 섞어서 먹으면 아주 변비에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 건더기는 발효잼으로 해서 각종 소스로 사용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식초 원액은 농도가 아주 짙고 향이 좋으니까 그 다른 식초 먹을 때 엄청 괴롭잖아요. 그때 조금씩 섞어서 드시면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발효잼은 아까 여기 우리 식초 만들 때 하는 그거랑 거의 유사하거든요. 유사한데 날짜만, 시간만 좀 짧게 48시간 정도 발효를 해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필요할 때마다 내서 먹으면 됩니다. 그럼 여기 지금 이제 용량은 식초보다 한 절반 정도로 잼은 조금씩 만들어서 먹어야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절반 정도로 오늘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앞에 부분은 그 식초 만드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잼을 오늘 한 가지 더 할 건데요. 두 번째 하는 거는 그 발효된 잼을 가지고 그 밑에 이제 보면 4번까지는 30에서 38도씨까지 보면은요. 앞에 발효하는 거는 똑같거든요. 1번에서 4번까지. 그러면 1번에서 4번까지 똑같고 4번 이후 이제 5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 앞에 재료들은 뭐 다시 안 읽어봐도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clears throat> 앞에 발효한 그거를 4번부터 보면은요, 발효 유리병에 사역된 바나나를 담고 이 발효를 할 때 하루 정도 발효합니다. 그럼 실온에 놔두면 한 이틀 발효해도 됩니다. 이렇게 발효해가지고 그 발효된 바나나와 올리고당을 넣고 믹스에 갈아줍니다. 곱게. 그런 다음에 레몬은 즙을 미리 짜두면 나중에 이제 끓일 때 넣어야 되기 때문에 즙을 미리 짜두고 펙틴도 물에 조금씩 조금씩 넣어서 풀어줍니다. 왜냐하면 이게 잘 뭉치더라고요. 그러니까 조금씩 넣어서 미리 풀어줍니다. 그 다음에 7번에 보면 그거를 갖다가 이제 냄비에 5번에 보면은 우리 곱게 갈은 바나나 있죠. 그거를 붓고 강한 불에서 저어가며 끓여줍니다. 근데 그때 이제 밑에까지 끝까지 이제 잘 저어줘야 됩니다. 근데 그거 한번 이제 부르르 뽀글뽀글 끓어오르고 나면 불을 약하게 줄이고 아까 풀어둔 펙틴 있죠. 그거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 바나나는 펙틴이 아주 많아서 다른 잼보다는 이 펙틴이 좀 작게 들어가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너무 빡빡하다 싶으면 물을 조금 더 넣거나 아니면 레몬을 조금 더 넣어도 됩니다. 그런 다음에 레몬즙을 넣어 잼이 잘 어울리도록 젓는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냄비 바닥에 이렇게 잘 눕거든요. 그러니까 잘 저어주시면 되고, 일단 8번은 바나나가 수분이 줄어들고 과즙과 펙틴과 레몬즙이 어우러진 후 불에서 내려줍니다. 그런 다음에 한 김 식히고 유인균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